안녕하세요. 아, 오늘 날씨가 너무 화창하고, 물론 이제 입춘도 얼마 남지 않았지만, 아, 오늘은 진짜 봄 날씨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반야하고 홍지천 물결, 이 물길 따라서 오늘 걷기 명상을 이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같이 따라가시면 좋겠습니다.
두둥실 곱게 떠 있는 하얀 꽃 위에는 흰 구름 함께 떠가는 나의 빈 마음이 어디로 흘러가서 멈춰설까? 어디로 흘러가서 기대 볼까? 내 사랑아, 내 사랑아, 다시 만날 그날을 기대하며 보고 봐도 널 기다려. 물 속에서 피는 꽃처럼. 어디로 흘러가서 멈춰설까? 어디로 흘러가서 기대 볼까? 내 사랑아, 내 사랑아, 다시 만날 그날을 기대하며 보고파도 널 기다려. 물 속에서 피는 꽃처럼 내 사랑아, 내 사랑아, 다시 만날 그날을 기대하며 보고파도 널 기다려. 물 속에서 피는 꽃처럼 물 속에서 피는 꽃처럼.
에, 오늘, 어, 홍지천 물길 따라서 한 만 오천 보 정도, 어, 걷기 명상을 이렇게 하고 이제 다시 이제 이렇게 백사실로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은 어떤 말씀을 좀 드릴까 하고 생각을 해보니까, 실은 우리가, 아, 전생에 대한 그 믿음이라 해야 되나요? 전생이 있을까요? 없을까에 대한 의구심 이런 게 있는데, 어, 저는 그걸 한번 느낀 적이 있습니다. 구십일 년도인지 구십이 년도는 정확하지는 않지만 저와 더불어서 도반 스님들 한 다섯 여섯 분이 그때 아, 백중기도 끝나고 아, 삼 박 사 일로 우리 좀 그 바닷가 쪽에 좀 휴가 겸 이렇게 좀 갔다 오자. 서로 이제 그렇게 해서 아, 변산 그 반도 격포 있는 쪽으로 스님들하고 같이 이제 거기로 어, 갔습니다. 격포 쪽 한쪽 그 백사장인데 거기 마침 라이온스 클럽 연수원이 있었어요. 어, 공익진 여사 그 왜 곱추춤하고 원숭이춤으로 유명하셨던 분, 지금은 이제 돌아가셨지만 그 당시 음, 라이온스 클럽 그 회원들 가족들 앞에 두시고 공연을 한참 하시더라고요. 그러고 나서 그 마침 저희가 앉아 있었던 곳이 동그란 그 임시 가게가 있는데 거기 의자에 이제 스님들하고 이제 앉아가지고 저 멀찌금 그 바다를 보면서 그 공연하는 모습을 지켜보고 있었거든요. 근데 거기에 있는 그 어떤 그 군인들이 오셔가지고, 아, 형수님, 저희 공연 끝나고 나면 어, 와서 한잔 할 테니 좀 준비 좀 해주세요 하고 이렇게 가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 그 공익진 여사 공연이 끝나고 나서 이제 그 익산에 공수부대가 있어요. 특수부대라 해야 되나? 근데 그분들이 보트 타고 가가지고 이렇게 폭파하는 그 장면, 그게 이제 아마 어, 대기하고 있었던 것 같은데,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 해변가에 있는 사람들은 밖으로 나오라 하고 그렇게 이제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그게 뭐가 잘못돼서 그런 건지 저는 검은 보트가 이렇게 쭉 한 대원들 다섯 여섯 분이 이렇게 가길래 아, 저게 이제 그렇게 하는 모습인가 보다라고 생각을 했던 건데, 그러고 나서 좀 있다가 뻥 하고 터졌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박수를 쳤습니다. 아, 이렇게 멋있다 하고. 근데 그게 사고였던 겁니다. 그게 나중에 이제 알고 보니까 수중 폭파하는 것을 그분들한테 보여주기로 했던 건데, 그게 아마 터지지를 않으니까 그 대원들이 그 설치했던 곳에 가가지고 새로 작업을 하다가 그게 그냥 터져버린 거예요. 일순간. 그러니까 그 막 그 하늘로 퍼졌던 그게 막 지금 생각해보면 사고가 난 이후에 보니까 무슨 풍선같이 이런 빨간 물체들이 막 올라가고 그래서 무슨 풍선이 터지나 했는데, 사실 나중에 보니 거기 여섯 사람 가까운 그 공수부대 인, 인원들이 거기에 이제 사고로 그렇게 돌아가시게 된 겁니다. 시신이 뭐 갈기갈기 뭐 이렇게 되고 나서 그 사건 나자마자 얼마 되지 않아서 온통 그 갈매기들이 주변에 막 모여들더라고요. 그러고 나서 나중에 어 막 군인들이 막 오고 헬기가 뜨고, 그래서 그 시신들을 찾기 위해서 백사장에 군인들이 일렬 노출을 쭉 손을 잡고 쫙 그냥 한 천 미터 가까이 이렇게 손잡고 이렇게 해변가를 수색을 하는 그런 과정을 다 지켜봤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어찌 보면 바로 앞에서 그러한 그 사건을 목격을 했으니 순식간에 남의 죽음의 그 인명을 봤던 겁니다. 그래서 이제 하, 참 괴롭기도 하고, 아, 어떤 이런 일이 생길 수 있을까 하는 그런 안타까움도 있었지만, 그래서 이제 스님들하고 이제 그 삼박 사일 그 휴가에 대한 것은 취소를 하고 각자 이제 그렇게 이제 서로 다시 절로 이제 가기로 하고 이제 헤어졌는데, 저도 그게 너무 충격이 돼가지고 이렇게 차를 끌고 오다가 길을 잘못 들어선 거예요. 그때는 뭐 내비도 없고 뭐 이렇게 없으니까, 그래서 그냥 무작정 모르는 길이고 하니까 이쪽으로 가면 큰 길이 나오겠지 하는 막연한 생각으로 운전을 하고 갔던 건데, 그게 그 능가산, 지금 생각해 보면 그 내소사 있는 능가산 그 산 능선을 넘어가는 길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한참 그렇게 넘어가다 보니 길은 약간 험해지면서 마치 경운기나 좀 다닐 수 있는 그런 길이 계속 나오는데, 다시 되돌아가기도 어중간하고 할 수 없이 이렇게 쭉 가니까 이제 지금 그 내소사 초입이 나오더라고요. 근데 거기에서부터 이상한 느낌을 받았어요. 응? 뭐지 이건? 뭔가 이렇게 낯설지가 않는데? 그러다가 이제 전나무 숲을 지나고 딱 그 한참 지난 그 내소사 들어가다 보면 그 좌우가 평평한데 거기를 가다 보니까 그 일주문 사천왕전에 딱 오니까 이건 뭔가 이렇게 확연하게 내가 어 봤던 곳들이고, 또 그 일주문 사천왕전 지나가서 그 내소사 앞에 큰 당산나무가 있어요. 그게 우리나라에 유일하게 또 어 사찰에서 민간인들 그 당산나무 당산제를 지내는 곳이 내소사인데, 그 당산나무, 당산나무 큰 고목도 낯설지가 않고, 그러면서 저 분뜩 생각나는 게, 아, 설성당 있는 쪽 후원을 한번 가봐야지 싶은 생각이 들어서 그쪽으로 이제 지금 말하자면 거기 설선당이죠. 그쪽 후원으로 이렇게 가서 보니까 내가 그 달, 그 가는 과정에 속에서 그 후원에 있던 옛날 그 만들어졌던 찬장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이 내가 생각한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아, 그때 뭐지 이건, 나는 이 절에 사실 이번 처음 오는 건데 와 본 적도 없고 한 번도 이렇게 이야기 들어본 적도 없는데 이건 뭘까? 그래서 한참 그 내소사 그 법당 이렇게 딱 들었으니까 뭔가 여기에서 예전에 부처님 전에 절했던 기억이 아물거리면서 그 내소사 대웅전 뒤쪽을 이렇게 가보고 싶은 거예요. 거기에 부처님 뒤쪽에 벽화가 있을 거라는 생각으로 딱 갔더니 아니다 달라요. 그 대웅전 뒤에 관세음보살님이 벽화가 있었던 겁니다. 그렇게 해서 아, 분명한 것은 내가 어느 생인지는 모르지만 내가 이 내소사에서 한 생을 수행했던 적이 어, 살았던 적이 있었구나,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내내 이제 다시 이제 그 운전을 하고 서울로 올라오면서 많은 생각들이 들었어요. 이게 뭘까? 흔하지 않는 그 해변가에서, 격포 변산 그 해변가에서 한 사람도 아니고 여섯 명 가까운 그 공수부대 군인들이 내 앞에서 사라지는 모습을 목격을 했고, 그리고 또 그러다가 어떻게 길을 잘못 들어서 능가산 쪽으로, 그게 능가산인지 뭔지 몰랐죠 사실. 나중에서 이제 알아보니까 그게 능가산 변산반도 그쪽이라는 걸 이제 알게 됐던 거지. 그렇게 와서 거기에 이제 내소사라는 그 전나무 숲이라든지, 전나무는 잘 그렇게 크게 모르겠는데 전나무 옆 바깥쪽이 낯설지가 않았고, 그 일주문 사천왕전 그 딱 가는 순간에 그 당산나무를 볼 때 그때 확신을 했던 거예요. 아, 분명 그러면 내가 후원을 가보면 알 수 있겠다 싶어서 아주 빠른 걸음으로 거기에 가봤더니 내가 예상했던 대로 거기에 그 구조가 그대로 돼 있었던 겁니다. 이건 분명한 건 전생에 내가 여기서 있었다라고 하는, 한참 살았다는 그런 어, 이유밖에 되지 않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제가 어, 그전에는 그냥 전생에 대해서 이런 생각들이 막연하게 생각했던 것이 그때부터는 막연한 생각이 들지가 않고, 그래, 이렇게 윤회를 통해서 내가 분명히 뭔가 그 여기에서 수행을 했던 한 수행자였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했던 겁니다.
그런 그, 어, 어, 일들이 제가 초등학교 다녔을 때 어느 한 스님이 나를 보고 그 스님이 너 공부할 거라는 그 말씀에, 사실 뭐 그때만 해도 공부하는 게 조-, 뭐 그렇게 좋은 일도 아닌데 무슨 공부를 하나 했는데, 그 스님이 나 같은 공부할 거라는 말씀이 그때는 그 스님이 된다는 사실을 몰랐는데, 어, 이렇게 이제 스님 생활 하면서 보니 그 내소사 가서 아, 내가 여기서 수행하고 그랬다면 분명히 여기와 인연이 있던 곳이구나. 그래서 그 다음부터 삼세간에 대해서 앞으로 미래생도 마찬가지고 다음 후생도 내가 어떻게 사느냐에 따라서 또 어떤 모습으로 살 것인가 하는 것들이 얼마든지 달라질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번 현재 생을 또 한 수행자로 모습으로서, 어, 또 열심히 수행하는 과정으로 이렇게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뭐 시간은 그렇게, 음, 많지가 않고 오늘 반야와 더불어서 홍지천을 따라 가지고 한 십삼 킬로미터 정도 이렇게 만보가 훨씬 만 오천 보가 넘었는데, 그러면서 이제 내딛는 발걸음마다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어, 한 번 할 때마다, 어, 이렇게 염송을 하다 보니까 그러면 벌써 만 오천 관세음보살 염송이 되는 거죠. 이게 또 기도일 수도 있고, 또 내가 내딛는 발걸음 속에 관세음보살님의 연꽃이 피어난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또 걷기 명상을 하고 있습니다. 언젠가는 우리 많은 불자님들과 아니면 또 관심 있는 분들하고 이렇게 같이, 어, 걷기 명상을 할 수 있는 날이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오늘 또 감사합니다. 성불하세요.